태양계 너머에는 무수히 많은 외계 행성들이 존재합니다. 항성처럼 빛을 내지 못하는 행성의 특성상 발견이 쉽지 않아 정확한 개수는 알 수 없겠으나, 태양만 해도 여덟 개의 행성을 거느리고 있고 대다수의 외계 항성들도 제각각 여러 행성을 거느리고 있다는 점으로 볼 때 최소한 우주에 존재하는 항성의 개수보다 두세 배는 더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까지 인류는 약 사천오백 개에 이르는 외계 행성들을 발견했는데, 저마다 각양각색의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밝혀져 놀라움을 주고 있죠. 이번 편에서는 인류가 지금까지 발견한 가장 놀랍고 흥미로운 외계 행성 탑 텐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물론 순위는 순전히 제 주관적으로 뽑은 것이며 특별한 의미는 전혀 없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와스프 십이 비는 지구에서 약 팔백사십 광년 떨어져 있으며 질량은 목성의 일 점 오 배, 반지름은 일 점 칠육 배로 목성보다 훨씬 큰 가스 행성입니다. 이 행성은 모항성 와스프 십이와 터무니없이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거리가 대략 삼백사십만 킬로미터에 불과한데, 이는 태양계 내에서 태양과 가장 가까운 행성인 수성의 거리보다 대략 열일곱 배나 가까운 거리죠. 태양 바로 앞에 목성보다 훨씬 큰 행성이 덩그러니 놓여있는 셈인데, 너무 가까운 거리 탓에 조석력에 의해 행성의 모양이 마치 거대한 달걀 모양을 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다른 행성들의 생김새와 달라 굉장히 독특하게 느껴지지만 사실 이 모습은 행성이 죽어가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스프 십이 비는 매년 백팔십구경 톤이라는 어마어마한 행성의 물질이 모항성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으며 결국 천만 년 안에 사라져 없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지구에서 칠백오십 광년 떨어진 용자리 옆에 있는 티알이에스 이이 비 행성은 목성 질량의 약 일 점 이 배가량 되는 거대한 가스 행성입니다. 이 행성은 지금까지 발견된 행성 중 가장 어두운 행성입니다. 무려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빛을 흡수하고 고작 일 퍼센트 미만의 빛만을 반사하죠. 석탄보다 빛 반사율이 낮다 보니 그야말로 암흑의 행성이나 다를 게 없습니다. 궤도상으로 행성이 항성을 지나갈 때 항성 빛의 세기가 줄어드는 현상을 천체면 통과라고 하는데 티알이에스 이이 비 행성은 이 방법이 아니라면 전혀 볼 수가 없습니다. 이 정도로 행성이 어두운 이유는 기화 나트륨이나 칼륨, 기체성 티타늄 등 빛을 흡수하는 화학물질로 이루어진 대기 성분 때문일 것으로 보이지만 아직까지 확실하게 알지는 못합니다. 이천십삼 년 나사와 일본 도쿄 공업대 공동연구팀은 하와이에 있는 스바루 망원경을 통해 직접 관측 방법으로 발견한 한 외계 행성을 공개했습니다. 행성의 이름은 글리제 오공사 비로 지구에서 약 오십칠 광년 떨어져 있는 모항성 글리제 오공사를 공전하는 행성입니다. 반지름은 목성의 일 점 사 배, 질량은 목성의 약 네 배가량입니다. 이 행성의 특이한 점은 바로 표면의 색상입니다. 아주 선명하고 아름다운 짙은 분홍색을 띠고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흔히 알고 있는 가스형 행성들의 표면색을 생각해보면 상당히 독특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죠. 분홍색을 띠는 이유는 행성 내부에서 나오는 특정 유형의 방사선이 대기의 수소와 상호작용하며 생기는 빛의 산란 때문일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글리제 오공사 비는 사실 행성이 아니라 갈색 왜성일 가능성이 높은데, 모항성 글리제 오공사와의 거리가 태양과 목성 거리의 아홉 배나 멀리 떨어져 있는데도 표면 온도가 오백사십사 켈빈, 섭씨 이백칠십 도로 매우 뜨거운 것으로 관측됐기 때문입니다. 목성보다 질량이 열두 배에서 열다섯 배나 더 큰 거대한 덩치를 자랑하는 이메스 제이 이일이육 팔일사공 행성은 지구에서 약 백십일 광년 떨어져 있는 삼성계 항성인 티와이씨 구사팔육 구이칠 일을 공전하는 행성입니다. 이 행성이 특별한 것은 지금까지 발견된 행성 중 모항성과의 거리가 가장 멀다는 것인데, 그 거리가 무려 육천구백 천문단위, 약 일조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죠. 이 정도라면 태양에서 목성까지 거리의 약 천삼백 배, 명왕성까지 거리의 백칠십 배가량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거리입니다. 이 때문에 최초 발견할 때는 항성 주위를 돌지 않고 홀로 떠도는 떠돌이 행성일 것으로 여기기도 했습니다. 만약 이 행성에서 모항성을 본다면 그저 작은 별처럼 보일 뿐이겠죠. 이메스 제이 이일이육 팔일사공 행성은 공전 궤도가 큰 만큼 공전 주기도 엄청난데, 한 바퀴를 공전하려면 무려 백만 년 정도가 걸리며 공전 주기가 백육십사 년인 해왕성과 비교하면 무려 육천 배 이상이나 더 오래 걸리는 시간이죠. 행성이 이토록 모항성과 멀리 떨어져 있는 이유는 이 항성계가 해당 은하계에서 중력 간섭이 거의 없는 외딴 곳에 있기 때문으로 보고 있는데, 아주 미약한 중력으로만 엮여 있어 근처로 지나가는 별이 하나라도 있다면 궤도를 이탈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죠. 모항성과의 거리가 기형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는 이 행성의 발견은 우리에게도 특별한 가능성을 열어주기도 합니다. 바로 태양계의 아홉 번째 행성, 즉 행성 X가 어딘가에는 존재할 수도 있다고 말이죠. 에이치디 일팔구칠삼삼비는 지구에서 약 육십삼 광년 떨어져 있는 행성입니다. 언뜻 보면 푸른빛의 대기가 지구와 비슷해 보여서 아름다운 지구형 행성으로 보일 수 있겠지만, 사실 이 행성은 손에 꼽을 정도로 최악의 환경을 자랑하는 지옥의 행성이죠. 에이치디 일팔구칠삼삼비는 목성보다 질량이 십오 퍼센트, 지름은 일 점 오 배 더 큰 뜨거운 목성형 행성으로 모항성과 가까워 표면 온도가 최대 천 도에 육박하며, 이 뜨거운 대기가 무려 시속 구천육백 킬로미터의 초고속 바람에 실려 행성 전체를 순환하고 있습니다. 시속 구천육백 킬로미터가 어느 정도나 될까요? 비교해보자면 소리의 속도를 나타내는 음속의 시속 천이백이십사 킬로미터보다 대략 여덟 배나 빠른 마하 팔의 바람이 분다는 말이며, 태양계 내에서 가장 빠른 바람이 부는 것으로 유명한 해왕성도 시속 이천 킬로미터가량 정도이니 이보다 거의 다섯 배나 더 빠른 속도의 바람이 분다는 말입니다. 그것도 천 도에 이르는 매우 뜨거운 바람이 말이죠. 설상가상으로 이 행성에는 대기의 규산염 입자들이 뜨거운 온도 때문에 응축되어 유리조각의 비가 내릴 것으로 보이는데, 혹시라도 누군가 이 행성을 방문한다면 가까이 가는 그 즉시 총알의 세 배에 달하는 속도로 떨어지는 유리조각의 비를 맞고 몸이 산산조각 나서 뜨거운 온도로 타들어갈 것이며, 타고 남은 재는 마하 팔의 속도로 뿔뿔이 흩어질 겁니다.
외계 행성을 찾는 시민과학 프로젝트인 플래닛 헌터스에서 두 명의 아마추어 천문학자들이 독특한 행성을 발견했고, 이 행성은 플래닛 헌터스의 첫 글자를 딴 피에이치 일 비로 명명됐습니다. 피에이치 일 비 행성은 지구로부터 약 칠천이백 광년 떨어진 곳에 위치한 가스 행성인데, 놀랍게도 이 행성은 가까운 거리의 쌍성계를 공전함과 동시에 먼 거리의 또 다른 쌍성계의 궤도에서도 공전하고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네 개의 태양을 도는 행성, 즉 사성계의 행성이라는 것이죠. 그동안 삼성계의 행성은 발견됐었으나 피에이치 일 비와 같이 사성계를 도는 행성의 발견은 최초였기 때문에 이는 아마추어 천문학자들이 일궈낸 커다란 성과였습니다. 최근에는 세 개의 쌍성계로 구성된 별이 여섯 개가 하나의 시스템으로 돌아가는 육성계도 발견됨에 따라 어딘가에는 분명 더 많은 태양을 도는 행성도 있을 겁니다. 태양이 여러 개 떠있는 다중항성계의 행성에서 하늘을 올려다보면 어떤 기분일까요? 태양 하나가 지면 곧바로 다른 태양이 떠서 밤이 전혀 없는 하늘일지도 모릅니다. 지구로부터 약 사백삼십 광년 떨어져 있는 제이 일사공칠 비 행성을 최초로 발견한 천문학자 에릭 마마제크는 이 행성에게 스테로이드를 맞은 토성이라는 별명을 붙였습니다. 제이 일사공칠 비 행성은 목성 질량의 최소 열세 배에 이르는 슈퍼토성인데 바로 행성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거대한 고리 때문입니다. 이 행성의 고리는 그야말로 압도적입니다. 이와 비교하면 토성의 고리는 매우 초라해지는데 고리의 반지름이 무려 구천만 킬로미터로 토성의 고리보다 약 육백사십 배나 더 크며 질량으로 따지면 이백만 배나 더 큽니다. 지구의 반지름이 약 육천사백 킬로미터이니 지구 반지름보다 무려 일만 사천 배나 더 크며 태양의 반지름 약 칠십만 킬로미터와 비교해도 백삼십 배나 더 큰 그야말로 엄청난 규모의 고리죠. 만약 제이 일사공칠 비 행성을 지구 위치에 놓는다면 그 고리가 화성까지 덮어버릴 겁니다. 케플러 칠십비는 질량이 지구의 영 점 사사 배, 반지름은 영 점 칠육 배가량 되는 암석형 행성입니다. 이 행성은 지금까지 발견된 행성 중 가장 뜨거운 표면 온도를 가졌습니다. 그 온도가 놀랍게도 칠천육백육십이 켈빈에 달하는데 우리 태양의 표면 온도가 오천칠백칠십팔 켈빈이니 행성인 주제에 태양보다 무려 일 점 삼 배나 더 뜨거운 겁니다. 이 행성의 모항성인 케플러 칠십은 항성 진화의 마지막 단계에 들어선 뜨거운 준행성으로 질량은 태양의 절반 정도이지만 온도가 대략 다섯 배가량은 더 뜨겁습니다. 케플러 칠십비 행성이 이토록 뜨거운 것은 모항성과 매우 가까운 위치에 있기 때문이며 이 때문에 모항성을 한 바퀴 공전하는 시간도 고작 오 점 칠육 시간에 불과하죠. 케플러 칠십비는 암석형 행성으로 분류되지만 원래부터 암석형 행성은 아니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모항성과 다소 거리가 떨어진 곳에서 생성된 가스 행성이었다가 특정 이유로 궤도가 틀어져 모항성과 가까워졌고 그 엄청난 에너지 때문에 모든 대기가 탈출해 중심부에 핵만 덩그러니 남아있게 된 이른바 크소니언 행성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구에서 이천삼백 광년 떨어져 있는 피에스알 비 일이오칠 플러스 십이는 펄사라 불리는 중성자별입니다. 중성자별답게 질량은 태양의 일 점 사 배에 이르지만 지름이 고작 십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고 약 영 점 영영육 초에 한 번 자전하면서 우주공간에 강력한 에너지를 방출하는 무시무시한 별이죠. 심지어 이 펄서에 붙은 별칭도 시체라는 뜻을 가진 리치입니다. 그런데 매우 놀랍게도 죽은 별이라 할 수 있는 이 펄사의 주위로 세 개의 행성이 공전하고 있는 것이 발견됐습니다. 보통 중성자별이 되기 전 초신성 폭발로 인해 항성 주변을 돌던 행성들은 모두 그 폭발에 휩쓸려 궤도를 이탈하거나 사라지게 되는데, 이런 곳에 행성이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매우 놀라운 현상입니다. 과학자들은 중성자별이 초신성 폭발을 일으킨 후 그 잔해로부터 생겨난 새로운 행성이거나 백색 왜성 두 개가 합쳐져 펄사가 형성되는 과정에서 생겨났을 것으로 추측하고 있지만 아직 정확한 원인을 알지 못합니다. 확실한 것은 이 펄사 행성들은 펄사가 내뿜는 막대한 방사선과 지구 자기장의 일조 배에 달하는 엄청난 자기장 때문에 대기가 절대로 존재할 수 없으며 생명체 따위는 순식간에 녹여버리는 가장 끔찍한 환경을 자랑하는 행성이라는 겁니다. 우주에서 발견한 가장 신비한 행성 일 위는 무엇일까요? 예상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바로 지구입니다. 지구라는 행성 자체가 생명체가 살아가기에 매우 적합한 환경으로 이루어졌다는 것만 해도 충분히 특별하고 신비한 행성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지구가 정말 특별한 이유는 따로 있죠. 현재까지 알려진 행성 중 유일하게 지적 생명체가 문명을 이루며 살아가고 있는 행성이기 때문이죠. 인간은 우주를 바라보고 이해할 수 있는 우주에서 유일한 지적 생명체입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이라는 수식어를 함께 붙여줘야 하지만 말이죠. 지구에는 우주의 신비함을 영상으로 만들어 공유하는 지적 생명체도 있고, 그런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까지 달아주는 우주적으로 깨어있는 지적 생명체들이 무수히 많이 존재하는 행성입니다. 만약 외계인이 지구의 존재를 알게 된다면 그들이 뽑는 가장 신비한 행성 탑 텐에 지구가 들어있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우주에서 가장 신비한 행성들을 알아봤습니다. 최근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이 목적지인 라그랑주점에 도착해 관측 가동을 준비하고 있는데 또 어떤 흥미로운 행성들을 비춰줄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 이상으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